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대형은행 공동 스테이블 코인으로 암호화폐 세계 진출 모색, 그리고 김정은 신형 군함 진수 직후 완전한 부주의로 전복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매우 중요한 금융 뉴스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소식은 미국의 대형 은행들이 암호화폐 세계로 본격적으로 진입하려는 움직임과 관련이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대형 은행들이 공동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검토 중입니다. 지금까지는 개별 은행이 독자적인 블록체인 프로젝트나 결제 실험을 진행하는 수준에 그쳤다면 이제는 월가의 여러 은행이 힘을 합쳐 암호화폐 산업과 정면으로 경쟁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논의에 참여한 주체로는 체이스, 뱅크오브아메리카, 시티그룹, 웰스파고, 그리고 실시간 결제망을 운영하는 클리어링하우스, 피이피 송금 앱 젤을 관리하는 얼리 워닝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공동 소유 구조의 결제 인프라를 갖고 있으며 이 구조를 통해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공동으로 운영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아직 초기 개념 단계에 머물고 있으며 법적 규제와 시장 수요, 기술적 위험 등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이 무엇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형태의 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대일로 미국 달러에 연동되어 있으며 현금이나 미국 국채 같은 자산을 담보로 발행됩니다. 현재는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이 비은행 기관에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번처럼 은행이 직접 나서서 발행을 시도하는 건 암호화폐 세계에 있어서 중요한 변화의 신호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디지털 자산의 우호적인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대형 테크 기업이나 유통업체가 직접 결제 생태계를 만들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은행들은 예금 기반 비즈니스 모델이 흔들릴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국경 간 송금이나 대형 결제처럼 기존 시스템에서 며칠이 걸리는 거래들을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은 스테이블 코인의 강력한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논의는 단순한 기술 실험이 아닙니다. 월가의 주류 금융과 암호화폐가 본격적으로 연결되려는 흐름의 일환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오랫동안 두 세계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아왔고 이 움직임은 그 예상을 실현시키려는 첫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 상원은 최근 GENIUS법안 이라는 새로운 규제안을 절차적 단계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을 누가 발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규제를 포함하고 있으며 비금융 상장기업의 발행을 일부 제한하는 조항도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은행권이 요구했던 비금융 기업 전면 금지까지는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런 와중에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 가족이 운영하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금융회사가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은 밈코인까지 출시했고 그 주요 보유자들을 위한 갈라 디너까지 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브랜드를 금융 자산으로 연결하는 방식은 익히 알려진 일이지만 이번만큼은 암호화폐 업계 내부에서도 가장 노골적이고 약탈적인 시도라는 비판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처럼 스테이블 코인을 둘러싼 금융권의 움직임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미래의 결제 시스템을 선점하려는 치열한 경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형 은행들이 움직이고 대통령까지 직접 암호화폐 사업에 뛰어드는 상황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금융의 판도 변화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은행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어떤 방식으로 디지털 경제에 참여할지, 또 규제 당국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매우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대형 은행들의 스테이블 코인 공동 개발 움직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북한 관련 충격적인 군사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역점을 두고 추진하던 해군 현대화 프로젝트가 참담한 실패로 이어졌다는 보도입니다. 내용을 정확하고 알기 쉽게, 그리고 이해하기 편한 흐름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말 북한은 대대적인 군함 진수식을 준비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직접 현장에 나와 새로운 오천 톤급 구축함의 출항을 지켜보았는데요. 이 행사는 단지 한 척의 배를 띄우는 의식이 아니라 북한 해군력의 미래를 상징하는 일종의 선전 이벤트였습니다. 하지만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배는 진수 도중 옆으로 기울며 바다에 처박혔고 결국 선체는 찌그러지고 선수는 바닷속으로 처박히는 초유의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현장을 지켜보던 김정은 위원장은 격노했고 이 사건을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완전한 부주의와 비과학적인 경험주의에 의한 범죄 행위라고 규정했습니다. 북한 관영 매체는 사고 사진도 부상자 정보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군은 위성사진 분석을 통해 사고 당시 배가 물속에 옆으로 누운 채 잠긴 상태였음을 확인했습니다. 실패한 진수식은 청진항 인근 조선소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배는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오래전부터 추진해온 해군 현대화 프로젝트의 상징이자 낡은 소련 시절 군함으로 가득한 북한 해군의 미래를 바꿔줄 핵심 자산이었습니다. 북한 해군은 지금까지 구식 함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미국이나 한국이 보유한 핵추진 잠수함, 최신형 군함 등에 비하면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열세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은 최근 몇 달 동안 해군력을 집중적으로 강화하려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는 군사기지를 직접 방문해 공정을 점검하고 해군 장병들에게 연설하며 해군을 국가의 자존심과 연결지었습니다. 특히 바다에 접한 지리적 위치를 강조하며 동해와 서해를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해양 강국이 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번에 사고가 난 구축함 외에도 김정은은 최근 최현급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군함을 성공적으로 출항시켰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최현은 김일성 주석 시절 복무했던 장군의 이름을 딴 것으로 이 역시 북한의 해군 전력 강화 전략의 일환입니다. 국영 언론에 따르면 이 함선은 초음속 순항 미사일, 대공 미사일, 백이십칠 함포 등을 시험 발사했고 실제로 한국 국방 전문가들은 이 군함이 러시아 무기 체계를 모방한 설계와 러시아제 방공 시스템을 갖췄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바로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입니다. 최근 몇 년간 북한은 러시아와의 관계를 급속히 강화해왔으며 러시아산 기술을 활용해 무기 개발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북한에 군사 고문을 파견하거나 군수물자를 제공하고 있는 정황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핵추진 잠수함 개발에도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는 조선소를 방문해 핵잠 개발 현황을 점검했으며 정찰 위성과 고체 연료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과 함께 이를 북한의 삼 대 핵심 전략 무기 중 하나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대부분 무기가 지상에 고정돼 있다는 점에서 탐지가 용이한 반면 잠수함 전력은 훨씬 은밀하고 위협적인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군력 강화는 단순한 군비 경쟁을 넘어 전략적 차원에서도 매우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김정은의 군사 전략은 북한 내부의 경제 현실과 심각한 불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은 극심한 식량난, 경제 침체, 인권 탄압에 시달리고 있으며 주민들은 여전히 생존 자체가 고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은 체제 유지와 권력 강화를 위해 군사력만을 유일한 수단으로 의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패한 진수식 이후 김 위원장은 국가의 존엄과 자존심이 무너졌다고 직접 발언하며 사고 책임자들에게 강력한 문책을 예고했습니다. 그는 다음 달까지 반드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다짐했으며 이로 인해 조선소 내부에서는 대대적인 숙청과 감찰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북한 신형 군함 진수 실패 사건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기술적 실수를 넘어 김정은 정권이 내부 결속과 대외 과시에 군사력에 의존하고 있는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뉴스는 북한의 실제 군사 능력뿐 아니라 그들이 처한 체제의 불안정성과 세계 정세에 어떤 영향을 줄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